헤어지고 어떤 프사를 하느냐에 따라 재회 가능성 훅훅 달라져요. 혹시 지금 바꾼 프사라면 재회는? 안녕하세요. 연애의 자격 예진쌤입니다. 프사 하나 바꿨을 뿐인데 재회가 된다? 이거 환상 속 얘기는 아니에요. 문제는 그 바꾼 사진에 따라 재회할 수도 상대의 마음을 더 다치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기껏 바꾼 사진 한 장 때문에 재회를 못하면 억울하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절대 올리면 안 되는 프사 유형 세 가지, 그리고 상대 심리에 따라서 어떤 프사가 연락을 쉽게 유도할 수 있을지까지 알려드릴게요. 후반부에는 진짜 내 상황에 맞는 프사 전략을 찾는 꿀팁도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재회 구십구 퍼센트 망하는 프사 유형 첫 번째, 너무 잘 나온 얼굴, 몸매 자랑 사진. 이별 후 예뻐지고 멋있어져서 상대를 후회하게 만들고 싶겠죠. 그래서 예쁘게 나온 셀카, 바디 프로필, 피지컬 강조한 사진들 위주로 고를 텐데 이런 사진들이 정말 상대의 마음을 흔들어 줄까요? 오히려 대부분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얘 너무 잘 지내네. 나 없어도 아무렇지 않구나. 특히 회피형 애착을 가진 사람은 감정적으로 차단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사진을 보게 되면 쟤는 이제 나랑 끝! 이라고 단정짓고 마음을 닫아버릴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미 뜨끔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어때요? 재회하려면 변화해야 되는 건 맞아요. 하지만 그런 식의 변화, 특히 그런 변화를 담은 프사는 오히려 재회에 방해된다는 거 명심하세요. 재회 구십구 퍼센트 망하는 프사 유형 두 번째, 질투 유발용 이성사진. 이성과 어깨 닿을 듯한 프레임, 어두운 조명, 의미심장한 표정, 예쁜 감성 카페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여러분의 찻잔 앞에 누구 건지 모를 찻잔까지. 이런 식으로 질투나게 만들면 연락 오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 많죠. 근데 이건 거의 확률 오십 퍼센트짜리 도박이에요. 사실 이곳저곳에서 재회 관련 영상들 봐놓고 질투나게 하는 게 진짜 먹힐 것 같으니까 올리시는 것 같은데 이거 잘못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불안형 애착인 사람은 어떻게 벌써 이럴 수 있어? 괘씸함에 아예 단념해버리고 회피형은 그래 이제 쟤는 다른 사람 만나는구나 하면서 감정을 완전히 분리해버릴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이 겨울 쓸쓸히 혼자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돼요. 질투가 아니라 호기심을 남겨야 합니다. 우리는 헤어졌잖아요. 이제 당연히 알 수 있었던 여러분에 대한 정보를 상대는 몰라요. 정보가 제한된 거죠. 우리는 그걸 이용할 수 있어야 해요. 말씀드렸죠? 핵심은 호기심이에요. 요즘 뭐하지? 누구랑 있는 걸까? 이런 물음표가 다시 보게 만들고 연락하게 만들 거거든요.
그런데 조심해야 할 점은 이 포인트가 사람에 따라 아예 다르다는 거예요. 애착 유형, 성격, 이별 이유, 만남 기간에 따라 전혀 다르게 설계되어야 확률 오십 퍼센트짜리 도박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높게는 팔십 퍼센트까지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사를 바꾸기 전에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치밀하게 분석하고 나서 하셔야 해요. 알겠죠? 여기까지 들으시고 멘붕 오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변화도 안 돼. 질투나게 하는 사진은 확률도 반반이야. 게다가 그 확률을 높이려면 상대에 대해 분석해야 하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분석해야 할지 내가 제대로 아는 게 맞긴 한 건지도 모르겠고요. 그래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재회 가능성이 이십 퍼센트나 더 오르셨어요. 지금부터는 시간 싸움이니까 더 늦기 전에 본문 링크 통해서 진단지 작성해서 보내주세요. 저희가 직접 상황을 분석해서 재회까지 도달하실 수 있도록 함께 도와드릴게요. 재회 구십구 퍼센트 망하는 프사 유형 세 번째, 갑자기 잘 사는 척 하는 외향인 사진. 이별 직후 갑자기 늘어난 여행 사진, 브런치, 파티, 셀프 사진관. 사실은 너무